여러분, 만약 그랜저가 그냥 세단이 아니라 진짜 브이아이피 전용 리무진으로 다시 태어난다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에서 다룰 차는 평범한 그랜저가 아닙니다. 바로 현대 그랜저 리무진입니다. 처음 이 차를 실제로 봤을 때 저도 모르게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정말 우리가 알던 그랜저 맞아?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도 기존 구독자분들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사장님 차, 의전용 차량, 그리고 수입 대형 세단의 대안으로까지 언급되는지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진짜 선택 가치가 있는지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외관부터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그랜저 리무진은 기본 그랜저보다 확실히 길어졌고 이 휠베이스 증가가 주는 첫인상이 상당합니다. 옆에서 보면 차체 비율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단순히 늘린 느낌이 아니라 처음부터 이렇게 설계된 차처럼 자연스러워요. 전면부는 우리가 익숙한 파라메트릭 그릴이지만 리무진 특유의 존재감 때문에 훨씬 위엄 있어 보입니다. 야간에 이 차가 조용히 다가오면 솔직히 말해서 제네시스 지 팔십이랑 헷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후면부 역시 길어진 차체 덕분에 고급 세단 특유의 여유로운 분위기가 살아있고 뒤에서 봤을 때 묵직함이 확실합니다. 이 정도면 국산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불러도 전혀 어색하지 않죠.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면 이 차의 진짜 정체성이 드러납니다. 특히 뒷좌석에 앉는 순간 아, 이 차는 운전자를 위한 차라기보다는 타는 사람을 위한 차구나라는 느낌이 확 옵니다. 레그룸은 말할 것도 없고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편안해서 장거리 이동에서도 몸이 쉽게 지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시트 착좌감은 부드럽지만 너무 푹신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소재 마감 덕분에 체급 이상의 만족감을 줍니다. 뒷좌석에서 바라보는 실내 분위기는 솔직히 수입 리무진 세단과 비교해도 크게 밀리지 않는 수준입니다. 앞좌석 역시 최신 그랜저답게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버튼 배치로 구성되어 있어서 처음 타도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어요. 주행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랜저 리무진은 스포츠 주행을 기대하는 차는 아닙니다. 대신 조용함과 안정감, 그리고 부드러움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가속을 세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여유로운 출력이 느껴지고 도로 위의 잔진동을 정말 잘 걸러줍니다.
특히 뒷좌석에 앉아있을 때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이래서 의전용으로 많이 쓰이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죠. 운전석에서도 차가 크다는 부담보다는 차분하게 잘 따라온다는 인상이 강합니다. 이 부분에서 독일 대형 세단과는 성향이 조금 다르지만 편안함 하나만큼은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기술과 안전 사양으로 넘어가 보면 현대가 이 차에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바로 느껴집니다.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은 기본이고 차로 유지 보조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같은 기능들은 실제 도로에서 정말 믿음직스럽게 작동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운전 피로도가 확 줄어들어서 장거리 이동이 잦은 분들에겐 큰 장점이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반응 속도가 빠르고 내비게이션이나 미디어 조작이 직관적이라 운전 중에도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뒷좌석 탑승자를 위한 편의 기능들도 꼼꼼하게 챙겨져 있어서 단순히 앞좌석 중심 설계가 아니라는 점이 확실히 느껴져요. 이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 가격과 경쟁 모델 이야기를 해보죠. 그랜저 리무진의 가격을 들으면 처음엔 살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비교 대상입니다. 제네시스 지 팔십, BMW 다섯 시리즈, 벤츠 E클래스와 비교했을 때 특히 뒷좌석 중심의 편안함과 공간을 기준으로 보면 그랜저 리무진은 상당히 공격적인 포지션에 있습니다. 수입 세단들이 주는 브랜드 이미지와 주행 감각은 분명 매력적이지만 유지비와 실내 공간, 그리고 의전용 활용도를 생각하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특히 법인 차량이나 대표님 차로 고민 중이라면 이 차가 왜 계속 언급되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같은 가격대에서 이 정도의 뒷좌석 만족감을 주는 차는 사실 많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이 차는 누구에게 어울릴까요? 혼자 운전하면서 스포츠하게 타고 싶은 분들보다는 누군가를 태우고 이동하는 시간이 많은 분들, 혹은 가족과 함께 여유롭고 조용한 이동을 원하는 분들께 훨씬 잘 맞는 차입니다. 운전기사와 함께 사용하는 상황에서도 직접 운전하는 상황에서도 모두 무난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게 이 차의 가장 큰 강점이에요. 그랜저라는 이름 때문에 한 단계 아래로 보는 시선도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 타보고 경험해보면 생각이 꽤 달라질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단순히 늘어난 그랜저가 아니라 명확한 목적을 가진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조용하고 편안하며 공간과 품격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수입 대형 세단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차죠. 과연 여러분이라면 브랜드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실제 만족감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이 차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차로 찾아올지 기대해 주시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